하고 놀았어요?
저는 밖에 나가서 축구하고 왔습니다.
아, 축구도 했구나.
네.
민성이는?
칸막이 쳐져 있어가지고 자리에만 앉아 있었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자리에 앉아 있었군요. 그렇다면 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는지 기억나나요?
코로나에 대해서 배웠어요.
아, 코로나에 대해서 배웠어요.
네.
뭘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죠, 코로나를?
에스엔에스로 알아봤어요.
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우리가 사용하는 에스엔에스도 보았고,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찾아봤어요.
아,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찾아보았어요. 또 어떤 데서 찾아보았죠?
구글도 찾아봤어요.
어, 뭐 구글, 네이버 이런 포털 사이트도 우리가 이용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오늘 수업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오늘 아침에 학교 올 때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했나요?
저는 엄마 차 타고 왔습니다.
어, 엄마 차 왜 타고 왔어요?
제가 그날 늦잠을 자서 지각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자동차가 빨리 오기 때문에 어머니가 태워다 주셨습니다.
아, 빨리 와야 돼서 어머니 자동차 타고 왔군요. 또 다른 친구는?
저는 발로 왔어요.
아, 걸어왔어요?
네.
진짜 건강에도 좋고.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주로 지하철을 이용해요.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는 이유가 자동차를 몰고 오는 것보다는 그냥 타면 데려다 주는 게 편리하더라고요. 우리가 방금 준영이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 자동차를 타고 온다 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죠?
빨라서요.
어, 속도가 빨라서 자동차를 이용했어요. 민성이 같은 경우에는 걸어온다고 했는데 걸어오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죠?
편리하기도 하고 돈도 안 들어서요.
아, 돈도 안 들고 편리하기도 했어요. 선생님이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한 데는 편리성이 가장 큰 기준이 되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교통수단을 선택할 때도 다양한 기준에 따라서 교통수단을 선택해요. 준영이처럼 속도를 생각할 수도 있고 민석이처럼 가격을 생각할 수도 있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편리성을 제일 우선순위로 두었어요. 반면에 또 안전성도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 전동 킥보드 타본 친구 있나요?
저요.
언제 타보았어요?
저는 그 사촌 형이랑 공원에 가서 전동 킥보드를 타본 적이 있습니다.
네. 아, 사촌 형이랑 공원에서 전동 킥보드 타보았구나. 또 있나요? 아, 전동 킥보드를 타본 친구 많이는 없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방금 생각한 기준에 따라 전동 킥보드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전동 킥보드의 가격은 어떻죠?
어, 오토바이보다는 싸요.
아, 오토바이보다 싸요.
네.
어, 자동차보다도 싼 것 같고, 속도는?
자전거보다는 빠른 것 같아요.
아, 자전거보다 빠른가요? 어, 그러면, 아, 차보다 느리고, 그렇다면 편리함은?
차보다 느린 것 같아요.
골목 구석구석 다닐 수 있어서 편리한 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골목을 구석구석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네.
그렇다면 안전한가요?
어, 안전벨트가 일단 없어요.
안전벨트가 없네요. 자동차와 다르게. 자, 우리 육 학년 일반의 의견을 선생님이 정리해보니 가격은 굉장히 경제적인 것 같아요. 속도는 어떤 교통수단과 비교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편리한 것, 골목을 골목골목 다닐 수 있다는 게 편리한 것 같고 안전은 아직 우리가 잘 모르겠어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아, 그 전에 선생님이 킥란이라는 단어, 단어를 들어봤어요. 혹시 들어본 친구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킥란이라는 단어는 킥보드와 고라니가 합쳐진 단어라고 해요. 어, 그러면 여기서 혹시 한번 유추해볼까요? 어떤 의미일지?
고라니는 어, 고속도로에서 깜짝 튀어나온 나와서 위험한 동물인 것 같아요.
어, 아, 고라니는 고속도로에서 확 튀어나온 그런 위험한 동물로 우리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킥보드와 왜 고라니가 합쳐졌는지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준영이가 맞았네요. 그래서 킥보드에 킥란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해요. 자, 어쩌다 붙이게 되었을까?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자동차가 어, 전동 킥보드와 부딪혔네요. 두 번째입니다. 어, 지하 주차장을 천천히 빠져나오고 있는데 갑자기 전동 킥보드와 충돌하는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오늘 공부할 문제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동 킥보드 탑승과 관련한 자신의 의견을 말해봐요.
어, 전동 킥보드 탑승과 관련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코로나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듯이 이번 시간에는 전동 킥보드 탑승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저번 시간에 코로나를 어떤 걸 활용해서 이제 알아보았죠?
어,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어, 유튜브도 찾아봤고,
구글도 찾아봤어요.
구글도 찾아봤고, 통계청도 찾아봤고, 국가법령 정보센터도 찾아봤어요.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딱 지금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의 생각이 난 거를 선생님이 준비한 의견 표현 보드판에 긍정, 모름, 부정의 의견을 한번 포스트잇으로 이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와서 여러분의 의견을 붙여볼게요. 어, 자, 우리 육 학년 일 반의 의견 표현 보드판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 한 명씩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긍정 중에서 준영이의 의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는 전동 킥보드 탑승에 대해서 지금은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촌 형이랑 전동 킥보드를 탔을 때 굉장히 빠르고 편리했던 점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라고.
아, 빠르고 편리한 게 준영이에게는 가장 중요했네요. 그렇다면 부정에서 민석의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교통수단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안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까 영상 봤듯이 교- 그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사람도 안전이 보장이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의 안전까지 위협하는 것 같아서 저는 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민석이에게는 안전이 가장 중요했어요. 그렇다면 모름에서 동신이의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교통수단에서 편리함과 안전 두 가지 모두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두 가치 중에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아, 동신이는 긍정에서의 그 편리함과 부정에서의 그 안전 사이에서 아직 현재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우선 기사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나눠준 기사 이외에도 아까 말했듯 저번 이제 코로나 알아보면서 우리가 다양한 걸 알아봤었죠. 그때 이렇게 구글, 네이버, 유튜브, 이런 통계청, 국가건강정보센터 등에서 다양하게 알아보았어요. 이번에도 기사를 읽고 여러분이 그 외에 다른 정보들을 정보의 신뢰성과 타당성을 토대로 정보를 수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고등별로 다 활동이 끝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의견이 바뀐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의견 표현 보드판에 다시 한번 이름을 옮겨볼까요?
어, 우리 아까 동진이가 두 개 사이에서 고민을 해서 모르겠다 했는데 지금 보니 긍정으로 옮겨갔네요. 동진이의 바뀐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아까 안전이랑 편리함 두 가지 가치 중에 고민하고 있었는데 안전이 법률이랑 시민의식으로 보장되기만 한다면 편리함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고 그 찾아봤는데 관련 법률도 많이 개선되고 있고 시민의식도 캠페인을 통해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으로 바뀌었어요. 또 요즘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 대부분의 대중교통이 다중이용시설이기 때문에 이런 전동 킥보드의 편리함을 이용하여 개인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대중교통으로 이렇게 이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팬데믹 상황도 고려했고 이제 사람들의 의식도 그렇고 이런 편리함으로 좀 더 동진이의 의견이 옮겨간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제는 긍정이 같은 의견의 사람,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들끼리 긍정 모듬, 오름 모듬, 부정 모듬으로 총 세 개의 모둠을 만들어서 이제 의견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영이와 민석이는 같은 모둠이 되겠네요. 자, 육 학년
일반.
자, 세 모둠 모두 정리가 끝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서-, 순서대로 한 모둠씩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긍정 모둠부터 들어볼게요. 긍정 모둠의 마인드맵을 사진 찍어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긍정모둠 발표자 배진영입니다. 저희 긍정모둠에서는 전동 킥보드 탑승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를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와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 그리고 그에 대한 대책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는 첫째, 전동 킥보드는 비교적 싼 값으로 대중교통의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이라면 누구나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둘째, 전동 킥보드는 개인 교통수단으로서 현재 가장 큰 이슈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전파 위험이 낮아 이용하기 좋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에도 불구하고 문제점은 존재합니다. 첫째, 관련 법의 상충입니다. 현재 전동 킥보드가 등장한 지 몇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전동 킥보드를 어떤 급의 교통수단으로 구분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법안이 없어 관련된 법이 상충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동 킥보드는 인도 및 자전거 도로 주행이 불가하고 심지어 일반 도로도 주행이 불가한 것으로 법, 법에 명시되어 있어 이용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둘째, 속도 제한의 문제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제품이 출시될 때 장치적으로 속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이 그 제한을 해제하고 더 빠른 속도를 내는 것을 규제하는 법이 현재 존재하지 않아 도로에서 빠르게 주행하다 안전사고가 나는 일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는 안전한 시민의식 증진을 위해 캠페인을 벌이고 이 개인 교통수단과 관련된 법안을 통합적으로 신설하거나 이미 있는 법을 보완하는 방법이 있고, 이외에도 대중교통으로 전동 킥보드를 대여하는 사업을 할 때 보호 장구까지 대여 물품에 포함시키는 등의 규제 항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긍정모둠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긍정모둠, 부정모둠, 모름모둠, 세모둠의 발표를 모두 들어보았어요. 오늘의 수업이 이제 끝나가는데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아 보았을 때 여러분이 느낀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느낀 점을 한번 나눠볼까요?
아, 저부터 얘기해요.
네.
저는 어, 발표를 당당하게 할 수 있었는데 그 이유가 친구들이 제 발표를 아주 경청을 해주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경청해주는 시간이 되었네요, 준영이에게. 어, 민석이는?
저는 발표 전에는 생각이 조금 어지럽게 이렇게 있었는데 발표를 준비하고 발표를 하다 보니까 제 의견도 더 뚜렷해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일, 어, 민석이에게는 의견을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여러분이 방금 말한 그런 걸 토대로 자기 평가 체크리스트를 나누어 주도록 할게요. 자, 자신의 의견에 대한 근거가 두 가지 이상 되었는지, 어, 정보 탐색할 때 미디어를 두 가지 이상 사용하였는지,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경청했는지, 또 모든 토의에서 발언을 최소 한 번 이상 했는지 여러분 스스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세요. 어, 준영이 더 잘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다양한 의견을 가진 친구들이 함께 있는 교실에서 다양한 의견을 나누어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